자, 사람과 관련된 글자 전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사람인, 사람인, 사람인 발. 사람이라는 훈과 음으로 사용되는 글자죠. 그 다음에 요 글자 사람이라고 그랬죠? 요 글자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. 그 다음에 잠깐 사자. 요런 것들은 뭐 이름조차도 사람을 연상시키기 어렵다 그랬죠. 병부절자, 병부절, 주검시, 요런 것들. 그 다음에 큰데 설립, 요런 글자들이 다 사람과 관련된 글자들입니다. 사람과 관련된 글자들이 이보다 더 훨씬 많아요. 비수 비자도 있었죠? 그렇죠? 그 다음에 사실은 요 뱀사자가 복중에 있는 어린아이라면 요 큰 뱀 파라 그러는데, 요것은 통통하게 살집이 어린 어린아이 그러지만 사실은 이게 사실은 뚱뚱한, 퉁퉁한 이렇게 이런 사람을 뜻하는 글자예요. 그러니까 사람과 관련된 글자가 상당히 많아요. 이런 건 이미 아는 글자고, 여기까지도 이제 여러분들, 예, 이 비색자, 그 다음에 위험할 위자, 사람을 나타내는 글자를 그랬죠? 요 글자부터 이제 여러분들 조금 헛갈리는 글자죠? 요 글자는 이 고소할 흡자, 여기 밥상입니다. 두 사람이 지금 밥상을 마주하고 있는 장면이에요. 그래서 요게 시골향, 고향 할 때 시골 향자가 되었습니다. 고향에 돌아온 사람에게 밥을 대접하는, 잔치를 벌여주는 장면이에요. 사실은 시골 향자입니다. 자, 요거 잠깐 사자 설명드렸었죠? 자, 사람인이 들어가면은 지을 작자입니다만 작고 작별해서 사람을 뜻하는 글자다. 그 다음에 요 주검 시자에도 물수 들어가면 오줌 노는 무새라 그랬죠? 요 주검 시자는 주검이라는 뜻이 있는 게 있, 있기도 합니다만 사람으로 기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병부절자 후는 병부지만 사람으로 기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비수비 큰 뱀파 마찬가지입니다. 사람 관련된 글자들이 꽤 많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.